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4월 1일 화요일 물결 어웨이크닝 말씀입니다. 시편 120편 1절에서 7절입니다. 내가 고난을 받을 때 주님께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여 주셨다. 주님, 사기꾼들과 기만자들에게서 내 생명을 구하여 주십시오. 너희 사기꾼들아, 하나님이 너희에게 어떻게 하시겠느냐? 주님이 너희를 어떻게 벌하시겠느냐? 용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싸리나무 숯불로 벌하실 것이다. 괴롭구나. 너희와 함께 사는 것이 메섹 사람의 손에서 나그네로 사는 것이나 다름없구나. 게달 사람의 천막에서 더부살이 하는 것이나 다름없구나. 내가 지금까지 너무나도 오랫동안 평화를 싫어하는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왔구나. 나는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러나 내가 평화를 말할 때 그들은 전쟁을 생각한다. 시편 120편부터 134편은 성전 순례 시편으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불립니다. 그러니까 성전, 하나님을 예배하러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면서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시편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1절입니다. 내가 고난을 받을 때 주님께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여 주셨다. 예배 드리러 가는 오늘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고작 일주일이었는데 세상 살면서 얼마나 많은 걱정과 고민, 근심이 생겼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 것들 숨길 것도 없고 감출 것도 없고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오라. 마태복음 11장 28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는 사람들은 모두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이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고 정결해서 내 마음과 생각이 100% 하나님을 향하고 있어야 나올 수 있는 게 예배가 아니라 일주일간 정신없이 살면서 준비는커녕 지금도 내 마음과 생각에는 세상에 대한 근심과 걱정, 염려로 가득하지만 그럼에도 그 모든 수고와 무거운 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어 드리는 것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2절 3절입니다. 주님, 사기꾼들과 기만자들에게서 내 생명을 구하여 주십시오. 너희 사기꾼들아, 하나님이 너희에게 어떻게 하시겠느냐? 주님이 너희를 어떻게 벌하시겠느냐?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한 이 세상을 살면서 어찌 힘듦이 없고 괴로움이 없고 상처가 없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어디 가서 이 모든 것을 마음 편히 털어놓고 또 하소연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우리가 누구를 통해 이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한 이 세상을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혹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주저하는 분이 계십니까? 주일 예배부터 시작하십시오. 주 앞에 나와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묵상하고 기도합시다. 내 인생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오니 나를 불쌍히 여기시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배 나오기를 주저하고 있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시다.